자, 오늘 살펴볼 경기는 레체 대 에이에스 로마입니다. 언뜻 보면요, 뭐 결과가 너무 뻔해 보이죠? 팀 이름값이나 순위나 모든 게 그냥 로마가 이긴다 이렇게 말하는 것 같거든요. 근데요, 만약에 그 예상이 사실은 거대한 착각이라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당연함 속에 혹시 어떤 함정이 숨어 있지는 않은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질문에서 오늘 분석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과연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는 그 결과가 데이터를 통해서도 증명될 수 있을까요? 자, 지금부터 숫자를 한번 차근차근 따라가 보면서 그 진실이 뭔지 확인해 보죠. 보세요. 국내 배당률이 일 점 오삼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사실상 로마가 무조건 이긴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를 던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숫자를 그냥 뭐 의심 없이 받아들이죠. 근데 과연 그 믿음, 합리적인 걸까요? 자, 그럼 첫 번째 단서부터 한번 찾아볼까요? 재밌는 건요, 그 단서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이 배당률 숫자 안에 숨어 있다는 겁니다. 이 숫자가 우리에게 어떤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이게 바로 해외 실시간 배당률 표인데요. 국내랑 보면 어, 뭔가 좀 미묘하게 다르죠? 로마의 배당률이 일 점 칠오로 약간 더 높아요. 바로 이 사소해 보이는 차이점. 이게 우리가 진짜 확률에 다가갈 수 있는 첫 번째 열쇠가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배당률에는요, 북메이커 마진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일종의 수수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싹 걷어내야만 비로소 경기의 순수한 확률, 진짜 확률에 가까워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마진을 싹 걷어내봤습니다. 드디어 진짜 확률이 나왔어요. 보세요. 로마의 실제 승리 확률 오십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건 뭐 압도적인 승리가 아니라 솔직히 말해서 거의 동전 던지기랑 비슷한 확률인 거죠. 그리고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무승부 확률이 무려 이십팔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거 굉장히 높은 수치거든요. 네, 바로 이 지점입니다. 사람들은 국내 배당률 일 점 오삼 이걸 보고 한 육십오 퍼센트는 이기겠지? 하고 기대를 거는데 실제 데이터는 아니, 오십사 퍼센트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십 퍼센트가 넘는 엄청난 격차, 이게 바로 우리가 말하는 과대평가의 함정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로마의 승리는 실제 확률에 비해서 너무 비싼 선택지가 되어버린 셈이죠. 자, 이제 배당률에 뭔가 이상이 있다는 건 확인했고요. 그럼 이제 시선을 실제 경기장으로 한번 돌려보죠. 과연 실제 데이터는 어떤 경기 흐름을 예상하고 있을까요? 이 표를 보시면 두 팀의 전술 상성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에이에스 로마, 공격력 강한 팀이죠. 그런데 소위 말하는 버스 세우는 팀, 그러니까 빽빽하게 수비하는 팀한테는 이상하게 힘을 못 써요. 근데 하필이면 레체가 바로 그 늪축구의 전문가란 말이죠. 그러니까 로마의 공격이 레체의 촘촘한 수비에 막혀서 고전할 거라는 그림이 아주 선명하게 그려지는 거죠. 동기부여 측면도 한번 봐야 돼요. 이것도 아주 중요한 변수거든요.
로마가 지금 통계적으로 진짜 이상한 기록을 하나 가지고 있어요. 바로 원정 구 경기에서 무승부가 단 한 번도 없다는 겁니다. 오 승 사 패. 극단적이죠? 이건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제 슬슬 무승부가 나올 때가 거의 다 됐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로 볼 수 있어요. 반면에 레체 입장에선 어떨까요? 강팀인 로마를 상대로 자기 홈에서 무승부만 거둬도 이건 뭐 거의 이긴 거나 다름없죠. 아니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 비합리적인 배당률이 만들어지는 걸까요? 자, 이제부턴 데이터 분석을 잠깐 넘어서서 우리 모두가 쉽게 빠질 수 있는 심리적인 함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이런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에이, 설마 로마가 레체한테 지겠어? 바로 그 설마 하는 생각들. 그 생각들이 모이고 모여서 강팀을 실제보다 더 강하게 보게 만들고 결국 일 점 오삼 같은 비합리적인 숫자를 만들어내는 주범인 겁니다. 통계학의 평균으로의 회귀라는 아주 중요한 법칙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아주 쉽게 말해서 동전을 열 번 던졌는데 계속 앞면만 나올 수는 없다는 거예요. 언젠가는 뒷면도 나오면서 결국엔 평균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다는 거죠. 로마의 원정 경기 무승부제로 행진도 똑같습니다. 이런 비정상적인 기록 영원할 수 없어요. 통계는 이제 무승부가 나올 차례다 라고 우리에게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모든 증거들을 한번 종합해보죠. 이 분석을 바탕으로 했을 때 이 경기에 접근할 수 있는 가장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데이터를 통해 찾아낸 두 가지 현명한 선택지는 바로 이겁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누가 이길까를 맞추는 게임이 아니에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가장 확률이 높으면서도 가치 있는 선택을 하는 것, 바로 그런 스마트한 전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첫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이건 앞서 우리가 분석했던 두 팀의 전술을 생각해보면 아주 자연스러운 결론인데요. 바로 골이 많이 나지 않는 아주 팽팽한 저득점 경기를 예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이기더라도 뭐 일 대 영으로 겨우 이기거나 아니면 아예 영 대 영이나 일 대 일 같은 무승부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두 팀의 전술이나 최근 득점력을 생각해보면 이게 가장 자연스러운 그림이에요. 물론 리스크는 있습니다. 로마의 에이스가 갑자기 경기 초반에 골을 확 넣어버리면 레체가 수비만 할 수 없게 되니까요. 그럼 경기가 좀 복잡해질 수는 있죠. 자, 이제 두 번째 시나리오입니다. 이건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는 건데요. 사람들이 과대평가하고 있는 로마의 가치를 오히려 역이용해서 배당의 효율을 극대화하는 아주 영리하고 전략적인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레체한테 시작부터 일 골의 어드밴티지를 주는 거예요. 플러스 일 점 영 핸디캡이죠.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레체가 이기는 건 당연하고요. 심지어 경기가 무승부로만 끝나도 우리가 이기는 게 됩니다. 한마디로 가치가 낮은 로마의 승리는 피하면서 동시에 통계적으로 높게 나온 무승부 확률까지 한 번에 잡는 아주 똑똑한 전략인 셈입니다.
유일한 리스크요? 딱 하나죠. 로마가 갑자기 평소보다 너무 잘해서 두 골차 이상으로 크게 이겨버리는 경우. 그 경우뿐입니다.
자, 오늘 저희는 그냥 당연해 보였던 경기 하나를 데이터, 심리, 그리고 확률이라는 여러 겹의 렌즈를 통해서 완전히 다르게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흐름을 그냥 따라가실 건가요? 아니면 데이터가 조용히 가리키고 있는 진짜 가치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앞으로 어떤 경기를 보시더라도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한번 꼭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